저희 귀농 귀촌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충북 괴산군 토지, 임야, 전원주택, 농가 전문 중개사무소입니다. 상세 설명은 옷구슬 제 목소리랑 영상 하단 자막, 핸드폰으로 보실 땐 매물 번호 옆에 V, PC로 보실 땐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주시면 매매 가격 있어요. 지친 일상의 고단함의 쉼표, 내 마음의 위로가 되어줄 곳, 청정1번지 괴산군입니다. 괴산 읍내 연립주택 매매 3층 전유 13평, 공용 2평, 합 15평형으로 가스보일러의 광역 상수도이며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도시지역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1987년 2월 준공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슬래브 지붕입니다. 매매주택은 3층에 있으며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거실, 주방, 양쪽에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베란다가 있습니다. 단 하나 아쉬운 점은 전체적인 리모델링은 필요해 보입니다. 매물 접수 및 답사 문의는 오전 8시부터 오후 9시까지 043-834-0045 연락주세요. 괴산읍 중심부에 위치해서 생활 편의성 좋은 곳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나온 매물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문의 바랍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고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문의 바랍니다. 문의 전화를 주실 때에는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시죠? 저희 괴산 귀농 귀촌 1번지는 선 예약 후 답사인 거. 갑자기 오시면 답사로 부재 중일 때가 많아요. 답사 시 영상과 글로 설명 못한 부분까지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괴산토지, 괴산임야, 괴산농가주택, 괴산전원주택을 가장 잘 아는 괴산 귀농 귀촌 1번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